자, 오르카 또는 killer whale은, whale이니까 뭐 고래는, 야, 이거 오르카가 뭔지, 이 킬러 뭔지 범
범고래.
어?
그냥 하면 이 고래는 is toothed whale입니다.
오늘의 아, 이거
Toothed whale입니다. 자, 무슨 뭐, 무슨 뭐 이빨 이빨을 가진 고래입니다.
이빨을 가진 고래.
That부터 가로 열고요.
나 이거 오늘
연대감.
그 고래는 is 효율적인 predator입니다. Predator가 무슨 뜻이야? 포식자입니다.
연대감.
심지어 attacking 콤마 동그라미 ing 밑줄 그리고 공격합니다. 커다란 젊은 blue whale도 공격합니다. 됐어요?
네. 선생님, efficiency가 뭐예요?
어.
Efficient.
Efficient 효율적인. Efficient 효율적인. 그 killer whale은 belong to 뭐뭐에 속하다라는 표현이에요. 뭐뭐에 속합니다? 그 족에 속합니다.
저거.
그 어디 족에 속하는 거야?
깜짝이야.
어? 돌고래 족에 속하고 그리고 이것은 가장 큰 돌고래입니다.
돌고래죠.
아, killer whale은 뭐요?
돌고래과.
돌고래일까요? It is sometimes 이것은 때때로 불리어집니다. Wolf, 바다의 wolf, 그 늑대라고 불려집니다. 됐어? 왜냐하면 이것의 행동은 비슷합니다. To that 누구랑 비슷해? Wolf 의 그것과 비슷합니다.
늑대와.
됐죠? That 밑에다 적을게요. That 밑에다가 behavior, behavior.
Behavior.
네.
오케이, 이거 시험 문제 나온다. 오케이, 딱 봤어. 이거는 무조건 문법 문제로 나와. 문법 문제로 나와.
Behavior가 뭐예요?
행동.
여기다가요? 오늘 이거 자면서 들었어.
어. 야, 이거 문법 문제로 나오는 문제야. 그 오르카의 피부는 is mostly black, 거의 black입니다. With 특징적인 white patch를 가지고 있어요. 됐지?
점 맞죠?
예? 그 male 오르카는요, 그 남자 오르카는 더 큽니다. 누구보다 커요? 여자보다 더 큽니다. 그 dorsal fin은요, of male.
왜?
야, dorsal fin이, fin이 지느러미라는 표현이거든요?
등지르는
상어 지느러미.
아이씨. 야, 지금 이게 등지느러미든 배지느러미든 그 상관은 없어. 알겠어? 지느러미가 중요한 거야. 따라서 남자의 그 지느러미는 is taller 더 큽니다. 그리고 좀 더 똑바로 섰어요. 그죠? 남자니까요.
개선.
야, 누구보다 여자의 그것보다 똑바로 섭니다.
당연하지.
오르카들은 매우 사회적인 동물입니다. 여기서 끊어주세요. 사회적인 동물입니다. 그 유대감은 between부터 가로 열고요. Close knit member of orca group까지 가로 닫자. 오르카 그룹에 가까운 knit 멤버들. 여기서 knit 멤버들 뭐라고 해야 되나?
무릎 멤버?
이거 뭐지?
뭐 무릎이야 이거.
그건 knee고요.
밀, 밀, 일, 밀접한, 아니, 연,
야, 모를 수도 있지 마. 연대감.
밀접한 사회동물 맞잖아.
그러니까
아주 가까운 구성원들이래요. 그냥 아주 가까운, 아주 가까운 구성원들의 구성원들 사이에 그 유대감은 너무 강합니다. 아주 강해요. So 그래서 last 지속됩니다. Life 평생 동안 지속이 됩니다. Last는 지속되다야.
그 그룹의 구성원들은 hunt 사냥합니다. 함께 사냥하고 콤마 동그라미 그리고 또 뭐 합니다? 어때? 공격합니다. 심지어 매우 큰 prey도 공격합니다. And then 그래서 나서 이것을 sharing해 뭐 합니다?
아니다.
공유합니다.
Prey가
그쵸? Prey 먹이. 자, 형광펜 들고요. 선생님 믿으세요. 이거는요. 지금 선생님 딱 봤을 때 두 가지 문제 유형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두 가지 유형. 또 크게 보면 세, 대, 세 가지까지도 할 수 있는데 일단은 다른 건 쉬우니까 문법 문제를 무슨 볼게요. 이건 문법 문제로 나오면 되게 좋아요. 일 번부터 맨 위에부터 볼게요. 자, is 밑줄 그으세요. 맨 위에 that is 밑줄, that is 밑줄. 지금 that이 꾸며주는 게 누구라 그랬어?
이주.
아니, that이 꾸며주는 게 누구냐고.
아, 와이.
앞에 있는 why를 꾸며주죠.
네.
아니, 어디 앞에서 꾸며주지 왜 그러고 뭐, 뭐, 왜, 왜 이렇게 꾸며주죠.
왜요? 아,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why를 꾸며주기 때문에 단수를 본 거야. that을 뭐로 본 거라고?
단수요.
단수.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네.
됐죠?
예.
자, 콤마 밑줄 긋고요. ing 밑줄 그으세요. 그리고 공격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콤마 이제 분사 구문으로 쓰인 거고요. 자, belong to가 뭐뭐에 속하다예요. 근데 s가 붙은 건 killer whale을 하나의 군으로 봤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됐죠? 예? And 세모 치고 또 is 밑줄 그으세요. 그리고 뭐뭐다 현재 현재로 묶여 있는 거예요. 이해됐지? 여기까지는 시제였고요. 그 다음 거 보세요. It is called 이건 때때로 불리어집니다. 여기까지는 잘 할 수 있어요. 그치? 하지만 that 밑줄 그으세요. That. That of wolves. That만 밑줄 그어봐. Wolf의 그것과 같다는 얘기는 행동 같다는 얘기.
행동.
이건 두 가지로 나와. 이게요. That 대신에 those 쓰면 틀려요. 왜? 수의 일치가 틀리잖아.
네.
behavior s가 안 붙었잖아 지금. 그래 안 그래?
네.
예.
그제 those 나오면 틀린 거예요. 알겠어요?
네.
어? 그리고 one이 나와도 틀려요. 뭐가 나와도 틀린다고?
원.
One이 나와도 틀려요. 부정대명사 쓰는 게 아니야. 앞에 있는 거를 비교 대조할 때는요. 비교 대조할 때는요. that을 쓰는 거예요. one을 써도 틀려요.
Which 쓰면 틀려요.
예!
어우.
당연한 거죠.
그럴 수도 있지.
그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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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보면요. 또 역시 the dorsal fin 있죠.
예.
Dorsal fin. 그지? 그 등지느러미 하나 그 끝에 좀 쭉 보세요.
예.
뭐가 있어?
된.
Than, that, that 밑줄.
밴드.
That이 가리키는 건 또 뭐가 되는 거야?
등지런
그치, 지느러미가 되겠지.
지느러.
응. 용주 국어 잘할 것 같은데 저 새끼.
잘해요.
저 말만 잘해요. 국어 삼십육 점이에요.
아, 그래? 자, 그 밑에 strong, 아, are strong 있죠? A에 밑줄. 왜 a에 밑줄 걷냐면 지금처럼 주어가 길게 나왔어. Bonds가 주어예요. 누가 주어라고?
본드.
Between부터 가로 열어봐. 그러면서 가로 닫아봐. 그러면 본드가 뭐가 되니까 주어가 되니까 are가 된 거라고. 무슨 말 이해됐죠?
네.
예.
태우 됐어? 네. 오케이. 오. 그래서 이런 것들로 될 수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and 세모쳐.
그 다음에 last 밑줄. 자, 지속됩니다지.
네.
한수에 뭐라 해석했어?
지속.
지속됩니다로 해석하려면은 결국 그 됩니다를 우리나라 말로 하면 수동태로 해석했지만 last는요 무조건 자동사기 때문에 뭐로 바꾸 쓰, 능동태로밖에 못 쓰는 거야. be lasted라는 단어가 없다는 얘기야. 알겠어요?
예.
무슨 말이 됐어? 밑에다 적으세요. 수동 불가.
수동 몰라.
음. 뭐 이거의 제목은 뭐 범고래의 특징이 되겠지 뭐, 그지?
네.
자, 넘어가자. 마지막이에요.
어, 추워.
아, 어우, 쉣.
조니 애플시드 이 사람은요, one of the 가장 인기 있는 미국 포크 히어로들 중 한 명인데 이 사람은 was에 밑줄 그을게요. were가 나오면 틀린 거, 이놈이 동사예요. 그 따라서 콤마 콤마는 주어와 동사 사이.
엄마.
그래서 조니 애플시드 이 사람이요, was born 태어났어요. 천칠백칠십사 년에 태어났어요.
아,
선생님이 마이너스 삼백오 살 때 태어났네요. He 그는요, early life 그의 일생은 was full of 가득 차 있습니다. Misfortune 불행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His father 그의 아버지는 left 떠납니다. 집을 떠나요. 끊어주세요. 싸우기 위해서. In 어디에 싸워? Revolutionary인데요. Revolution이 무슨 뜻이야? 혁명이죠. 야, 미국에서의 혁명은요, 독립, 독립전쟁밖에 없어요. 남북전쟁은요, Civil War예요. Civil War. Civil War. 뭐라고? Civil War.
십일월.
이게 남북전쟁이고 대문자 대문자를 썼을 때 대문자 대문자면요 미국의 근거. 자, 또 뭐 있을까? 남북전쟁, 독립전쟁.
서부. 서남.
흑인노예 해방.
그게 Civil War라고.
아, 죄송.
자, 할게요. 그리고 나서 그의 엄마와 그리고 아 애기 동생은 died 죽었습니다. 어머니 안 계셨네요. 그의 두 번째 생일날 돌아가셨습니다. 그의 불행은, 그의 fortune은 improve 행운은 개선되었습니다. 끊어주세요. 그의 아빠가 돌아왔을 때 아빠는 계셨네요. As young man 어렸을 때 he began travel west 서부를 여행하기 시작했고 콤마 동그라미 그리고 멈췄습니다. 끊어주세요. To clear 분명히 하다죠. 땅을 여기서는 개척하다라고 할게요. 땅을 깨끗하게 땅을 개척하기 위해서 멈췄습니다. 오케이, 문법 문제 또 보이네요. 그리고 심었습니다. 심기 위해서 사과나무를 심기 위해서 사과 씨를요. He부터 가로 열고요. Carried with him 그와 함께 가장 지니고 다녔던 씨앗을 심기 사과 씨앗을 심기 위해서 땅을 깨끗하기 위해서 멈췄습니다. 그는 종종 방문했습니다. 가족들을 방문했어요. Along his way. 때때로 along his along이 하면은 뭐뭐 하는 길에 뭐뭐 따라서라는 표현이거든. 근데 여기서는
기.
그의 여행 중간 중.
그냥 그냥 중간중간에 종종 자주 가던 길에 자주 그의 길을 따라서 가족들을 방문했습니다. 엄마 안 계셨는데? 그리고 entertain, 즐겁게 했어요. 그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뭐를 가지고? 이야기들을 가지고. 그의 여행의 이야기들을 가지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땅을 개척해서 사과나무를 심고 하면서 여행을 했던 사람이네. 그지?
네?
예.
미국이 그렇게 넓은데? 그의 exploit 탐험의 그 이야기들은 퍼졌습니다. Through the country, 나라를 위해서 퍼졌고 many of them, 그들 중 많은 것들이 진짜였습니다. 자, them이 가리키는 거는요, 뭐가 되는 거야?
이야기.
이야기.
그의 이야기들이 되겠지. 예를 들면 이야기들 중 하나가 되겠네. 저니는 진짜로 살았습니다. On friendly, 가까운 친근한 term하고 살았다?
친구.
아, term 위에서 살았다?
기간을 기간.
기간을 살았습니다? 아닌데?
기간을 두고
어, 이거 이거 숙어네.
어디 어디에 소속되다.
아니야, 이거 숙어야. On on term with.
어디 어디에 소속되다. 그래, 소속되다.
과, 관계 관계 있다.
어, on terms with 누구랑과 관계에 있다.
어디 어디에 소
누구랑 있다. 인디안 부족과 친근한 관계에 있었습니다. In terms with 누구랑 관계에 있다. 인디언과 친숙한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refuse, 거절했어요. To shoot animal, 동물들을 쏘는 걸 거절했습니다. Other tale, 또 다른, 하지만 또 다른 이야기는 ex 동그라미 치세요. ex, exaggeration 하면요, 이게 과장이란 표현이야. 뭐라고요?
과장.
과장, 과장이 되었습니다. Settler, 정착민은 예를 들면, 네모치기 예를 들면 정착민은 얘기했어요. That 이하를 얘기했어요. 그가 잠잤다고. 어디서 잠잤다고?
트리플.
Treetop, 나무 꼭대기에서 잠자거나 또는 또 뭘 얘기했어? 또 that 이하를 얘기한 거죠. 첫 번째 that, 두 번째 that이 되겠네요. 두 번째 that. He had ocean, 한때 그는 had been carried, 옮겨졌어. Carried off by 뭐에 의해서? Giant eagle. 뭐에 의해서?
거대한.
거대한 새에 의해서 옮겨졌다라고 정착군들이 얘기하는 거는 좀 과장된 이야기예요.
거대한 알.
이해됐지?
예.
야, 어렵지 않네요. 야, 형광펜 또 주의해야 될 거 볼게요.
아,
음, 끝났다.
자, 첫 번째 문장 was 밑줄, was 밑줄 그은 이유가 뭐 때문이야?
아.
주어.
그치, 주어가 누구니까? 존이니까, 한 명이니까는 콤마 콤마는 주어와 동사 사이.
저니.
됐죠?
땡.
음,
근데 이 사람이 뭔 사람이에요? 포커 유형.
여행가.
뭔가 뭔가.
엄마 없는 여행가.
음 그렇지. 아버지는 계셨죠?
실존 인물이래.
어, 실존 인물이에요.
뭐.
한서.
엄마 없잖아, 쟤는.
그런 얘기 하지 마. 엄마 없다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선생님 약간 엄마 없다 하시지 않았어요?
아니 얘는 아니 아니 있는데 있는 건데?
그러니까 얘 말한 거예요, 선생님.
아, 얘 얘기한 거야?
예, 예, 예. 네.
이것들이 가정교육을 할머니 할아버지께 배웠나?
애들이 뭐지?
간접적인 세상이야.
민주 거기에 뭐 써있어 네 옆에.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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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 다음 거요. 그가 어렸을 때 그는 여행하는 것을 시작했고, to stopping, to clear 밑줄, to clear.
뭐 하시는데?
Clearing 나오면 틀려요. 멈췄는데 뭐뭐 하기 위해 멈춘 거고, and 세모 치고요. 플랜트 밑줄 그으세요. 심기 위해 멈춘 거예요.
네.
됐지?
그렇죠.
그거 내가 안 썼어. 일 학년 이 반 삼.
야, 내가 볼 때 앞에 게 나올 것 같아. 앞에 게. 이거 돌고래, 돌고래가 나올 것 같아.
한 번 더요?
이거보단 돌고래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일단요. 그래도 네모 칠게요. For instance 밑줄, however 밑줄, example 밑줄.
잠 잠시만요.
네모가 지금 몇 개니?
세 개.
세 개. For instance 밑줄, however 밑줄, 예를 들면 밑줄.
네, 선생님.
됐어?
However, however
어? 세 개 한꺼번에 쓰라고 하면 어떡할게요?
예.
써야지 뭐.
어디 however 아, 여기 있다.
네, 선생님.
포, 포 뭐, 그거 어딨어요?
이 학기 기말고사 상당고 잘 보길 바란다. 야, 지- 진짜 선생님 오늘 여기 있잖아.
잘 보기 바란다가 있어요?
선생님 이거 선생님 만든 게 오늘 칼라로 보면,
어디 어디?
잘 보길 바란다 없는.
야, 이거 매직아이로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다가 저기 영균 써 있는 거 보여?
아니요.
음, 안 보일 거예요.
어디요, 어디요?
여기 잘 보면.
나도 못해.
허겔, 허겔.
아.
자, 고생 많.